블리딩 디섹트라는 거 한번 실험해 봅시다. 일단 제보가 들어왔어요. 어제 얘기를 해보는데 이 블리딩 디섹트가 한번 딱 걸리면은 지금 설명에 보이는 것처럼 체력 45가 감소한다고 돼 있어요. 디버프예요. 근데 이게 몹이 피가 얼마나 많냐에 따라서 또 그 데미지가 달라진대요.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일반 몹과 몹이 피가 많은 몹과의 차이를. 일단은 편하게 보기 위해서 일단은 스킬은 블리딩 디섹트 하나만 넣고 해볼게. 일단은 미국 몬스터인데 5600짜리 얘 먼저 해봅시다. 터지면은 이 페이트를 일단 쓸게요. 아, 터졌죠. 터졌는데 미스는 안 나봐요. 여기 떴네요. 피가 옆으로 튀는 게 보여요. 45. 흰색으로 45. 출혈 떨어지는 거 보이죠? 45. 45. 얘는 45 나오네요. 데미지가 45 나오니까 얘를 잡고 저길 가보자. 저택 가서 한번 하고 올게요. 45. 저도 고정으로 알고 있었는데 다른 전사분이 알려주셨어요. 몬스터 피가 많은 몬스터한테는 이게 데미지가 뻥튀기가 이렇게 된대요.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더 들어온다고 그러더라고. 저택 가봅시다. 저택 몹은 기본은 피가 많이 넘어가니까 용화병을 잡아볼게요. 진짠지 아닌지. 용화병 하나만 잡읍시다. 잡아도 되나? 용화병 하나만 잡을게요. 한 번만 봅시다. 블리딩 디섹트 미스나니? 계속 안 걸려.
야, 어떻게 세 번이나 미스가 나냐? 됐다. 45, 45인데? 이상하네. 그냥 45네요. 곰기님은 몹 체력에 비례해서 바뀐다 그랬는데 2만짜리로 가야 되나? 스킬 레벨 올려서 그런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그분이 그랬어요. 낚였나? 오디님도 같이 들었죠, 그 얘기. 우리 그때 몹 특성에 아, 맞아, 맞아. 맞아, 몹 특성 그 방어라 그랬어. 방어라고. 방어, 방어. 사실 몹 특성 어떻게 보는 거예요? 그냥 골렘만 잡으면 되나? 그래요? 그냥 골렘 잡으면 되나? 예. 아, 마법 표시 옆에 또 있다고요? 방어 특성이라고? 좋아요. 그러면 봅시다. 골렘 아니면 저게 있거든요. 뮤턴트. 뮤턴트 잡자. 방어형. 뮤턴트가 뜨네요. 잡아봅시다. 되나 안 되나. 걸렸어요. 45야. 이런 사기꾼을 봤나. 방어형 몬스터인데 45다네. 45다라. 이런. 아니 뭐 자기가 뭐 정예몹을 잡으면 피통 많고 뭐 방어형 몬스터 때리면은 이거 데미지 뻥튀기 된다더니 뻥이야. 이 사기꾼 이거. 어? 쪽님 청님.
오.